자, 일 번 가다는 서로 다른 종류의 습곡. 자, 가나다 보게 되면, 자, 가는 정습곡, 나는 경사습곡, 그리고 다는 횡와습곡. 일단 그 정의는 다 알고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옳지 않은 것. 자, 가에서 A는 배사, B는 향사. 배사라는 것은 습곡에서 위로 볼록한 부분, 그리고 향사는 아래로 오목한 부분. 어, 현재 보면 A는 배사, B는 향사 맞겠죠? 자, 나는 습곡 측면 기울어져 있고 두 날개의 경사가, 자, 가운데 현재 습곡축이 있고 양쪽에 경사가 있을 건데 이 날개들, 양쪽 날개의 경사를 보게 되면 왼쪽은 이 정도, 오른쪽은 이렇게 서로 경사지에 있는 정도가 다 다르지. 어, 참고로 원래 두 개의 경사가 동일할 경우에는 등사습곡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어, 어쨌거나 이 그림에서 양쪽의 경사가 서로 다르다. 현재 보면 맞겠죠? 자, 삼 번. 다에서는 먼저 퇴적된 지층이 나중에 퇴적된 지층보다 위에 놓이게 되는 부분이 나타난다. 자, 다를 보게 되면 모두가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자, 이 부분을 보게 되면 쭉 내려갔을 때, 어, 현재 보면 짙은 색깔이, 제일 위에 있는 짙은 색깔이 나이가 어린 거, 적은 거고, 그리고 밑에, 바로 밑에 하얀색이 나이가 이제 좀 더 많은 것인데, 쭉 내려가다 보면, 자, 어두운 색, 밝은 색, 어두운 색, 밝은 색 이렇게 만나게 되는 거지. 그래서 나이가 현재 보면 오히려 내려갈수록 나이가 젊어지는 그런 부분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지. 자, 사 번. 자, 가는 경사습곡, 나는 정습곡, 다는 횡와습곡. 아니죠. 정습곡, 경사, 횡와습곡이 되겠지. 사 번이 답이 될 것이고, 자, 가다는 모두 횡압력을 받아 형성. 어, 습곡이란 것은 양쪽에서 미는 횡압력을 받아서 만들어진 거지. 답은 사 번. 자, 삼 번. 자, 가나는 두 종류의 단층. 자, 가는 정단층. 어, 장력에 의해서 상반이 오히려 내려가 있는 정단층이고, 나는 양쪽에서 미는 횡압력에 의해서 상반이 오히려 밀려 올라간 역단층이죠. 자, 옳은 것. 자, 가는 상반이 위로 올라갔다. 오히려 정단층은 상반이 내려가 있죠. 아래로 내려간 구조다. 자, 나는 횡압력에 의해 형성. 어, 맞는 말이지. 역단층은 횡압력에 의해서. 그래서 횡압력에 의해서 역단층이 만들어지거나 아니면 습곡이 만들어지거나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나는 종종 습곡과 함께 형성. 어, 맞는 말이지. 횡압력에 의해서는 역단층 또는 습곡 형성. 자, 그래서 니은 디귿 답은 사 번. 자, 오 번. 자, 어느 지역에 발달한 단층의 구조. 자, 갑시다. A는 상반이고 B는 하반. 자, 단층면에 대해서 면 아래쪽에 있으면 하반, 면보다 위에 있으면 상반이죠. 어, 참고로 이 지역의 단층, 단층면은 이렇게 형성되어 있겠지. 자, 그러면 A가 면보다 아래쪽에 있고 B는 면 위에 실려 있는 구조지. 어, 그래서 현재 상반은 B, 하반은 A가 되겠지.
자, 니은 장력이 작용으로 형성된 단층이다. 어, 지금 이 구조 보게 되면 오히려 하반이, 하반이 올라가 있는, 상반이 내려가 있는 정단층의 모습이지. 어, 정단층의 모습이기 때문에 장력이 작은 것 맞는 말이겠죠? 자, 주향 이동과 경사 이동. 자, 주향 이동이란 말은 수평 방향의 이동을 말하는 거지. 그리고 경사 이동은 현재 보면 경사면을 따라서, 단층면을 따라서 위로 갔는지 아래로 갔는지 이런 이동이 되겠지. 자, 지금 A와 B 움직임을 보게 되면, 자, 나타나 있는 화살표를 봅시다. 자, 오른쪽 대각선으로 내려간 구조인데 이 구조는 자, 먼저 수평 방향으로 이동과 그리고 경사를 따라가 내려간 구조, 어, 이런 두 가지 운동 방향이 있는 거지. 그래서 주향 이동과 경사 이동 모두 일어났다. 맞는 말 되겠지. 답은 사 번. 자, 육 번. 자, 가와 나는 서로 다른 부정합 종류 되어 있습니다. 자, 가를 보게 되면 부정합 면을 기준으로 위층과 아래층, 이제 두 개의 층이, 자, 층리를 보게 되면 서로 나란하지 않다, 서로 경사져 있다. 자, 현재 아래층 자체가 습곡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경사가 져 있는 상태지. 그래서 이거는 경사 부정합이 되는 거지. 그리고 나 같은 경우에는 부정합 면을 기준으로 위층과 아래층이 서로 나란한 관계, 층리를 보게 되면 서로 나란한 관계인 걸 알 수 있으니까 이건 평행 부정합이 되겠지. 자, 기역. A는 융기, B는 침강 과정이다. 어, 맞는 말이지. 현재 A 과정 통해서 현재 보면 해수면 밖으로 나왔고, 자, 물 속에 있을 때는 주로 퇴적이 이루어지지만 물 밖으로 나오게 되면 풍화 침식을 받게 되면서 침식이 일어나게 되고, 자, 다시 침강, 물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현재 새롭게 지층들이 형성되게 되는 거지. 퇴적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부정합 면을 형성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융기와 침강 맞는 말 되겠지? 자, A와 B 사이에 퇴적이 중단되는 현상이 나타난다. 어, A와 B 사이 어, 퇴적이 중단. 왜냐하면 A 과정에서 융기해가지고 물 밖으로 나왔다. 현재 수면 밖으로 나오게 되면 자, 퇴적보다는 침식이 많이 일어나게 되고 새롭게 쌓이지 못한다는 거지. 다시 침강하면서 새롭게 그 위에 쌓이게 되는 거지. 그래서 A, B 과정에는 퇴적이 중단되는 현상 있었다. 맞는 말 되겠지? 이러면서 부정합을 만들게 되는 거죠. 자, 디귿. 가에서 부정합 면 경계로 상하 층리면이 경사져 있다. 어, 참고로 자, 위층 같은 경우에는 수면과 수평선과 나란하지만 아래층은 현재 보면 습곡이 이루어져 있어서 굴곡져 있는 상황이니까 현재 서로 나란한 관계가 아니라는 거지. 서로 경사져 있죠. 두 개 층리선이 층리가 나란하지 않기 때문에 경사 부정합이 되겠지. 맞는 말 되겠죠? 답은 오 번.
자, 칠 번. 자, 제주도 서귀포 해안. 자, 이 모습은 바로 주상절리죠. 주상절리. 현무암 현저면 빠르게 냉각되면서 수축하는 과정에서 현재 갈라짐이 생성되면서 기둥 모양의 절리를 형성한 거지. 주상절리. 자, 어두운 색을 띠는 광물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다. 아, 자, 어두운 색 띠는 광물을 우리가 유색 광물이라 하지. 어, 유색 광물을 많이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현무암 자체가 바로 이제 어두운 색을 띠고 있는 거지. 어, 참고로 암석이라는 것은 광물들이 모여있는 현재 혼합체일 뿐이지. 그래서 어두운 색 광물이 많아서 어두운 색 띠는 암석이 되었다. 자, 유색 광물. 자, 니은 높은 압력 영향으로 변성작용을 받았다. 아, 이거 상관없이 빠르게 냉각되는 과정에서 용암이 냉각되는 과정에서 절리가 형성된 것이다. 자, 용암이 분출의 급속히 냉각, 바로 디귿을 말하고 있는 거지. 예, 답은 기역 디귿 사 번. 자, 팔 번. 현무암으로 이루어진 지질명소 총석정. 어, 참고로 총석정은 금강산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해안 쪽에 있어서 해안가에 현재 현무암으로 이루어진 주상절리를 말합니다. 자, 설명할게. 자, 기둥, 자, 기둥 다만 넷이 서 있구나. 그리고 구태의 육면. 어, 참고로 바로 이게 주상절리를 의미하고 있는 거지. 육각기둥을 의미하고 있는 거죠. 자, 갑시다. 자, 기역. 육각기둥 모양의 주상절리. 맞는 말이고, 용암이 냉각 과정에서 수축하면서 현재 보면 갈라짐이 형성된 거지. 자, 맞는 말. 자, 디귿. 굵은 광물로 구성된 밝은색. 어, 참고로 현무암은 화산암이기 때문에 빠르게 냉각되면서 결정 입자가 자라지 못한 거지. 그래서 입자가 작은 세립질이고, 그리고 현무암은 염기성암으로서 어두운색 광물을, 유색 광물을 많이 가지고 있지. 그래서 이거는 반대로 말했지. 세립질이고 어두운 유색 광물이 많다. 답은 기역, 니은 사 번 되겠지. 구 번 북한산 인수봉. 자, 북한산은 대표적인 화강암이지. 현재 보면 판상절리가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자, 화강암이고 판상절리 갑시다. 육각기둥 모양의 주상절리 아니지. 판상절리가 잘 발달되어 있다. 자, 인수봉은 박리작용이 일어나면서, 박리라는 것은 판상절리 중에서도 아주 얇게 현재 보면 벗겨지는 걸 말하는 거지. 그래서 이건 현재 보면 이거는 박리작용이 일어나는 정상부, 그래서 정상부가 돔 형태, 둥근 형태로 되어 있다. 맞는 말이죠. 자, 디귿. 마그마가 지하 깊은 곳에서 식어서 굳어진 암석. 어, 이 암석은 화강암으로, 화강암은 심성암이잖아. 땅속 깊은 곳에서 마그마가 분출되지 못하고 땅속 깊은 곳에서 따뜻한 곳에서 천천히 식어서 된 애들이지. 심성암. 답, 니은 디귿 답은 사 번 되겠지. 자, 십일 번. 자, 우리나라 관찰되는 지질구조. 자, 가, 학생 A. 자, 가는 주로 지표로 분출된 용암이 냉각. 어, 맞는 말이죠. 제주도에 있는 현재 현무암으로 이루어진 주상절리. 맞는 말 되겠죠.
자, B. 나는 단층면을 따라 상반이 아래로 이동. 어, 참고로 지금 자, 지층들을 비교해 보면 자, 이게 바로 단층면이 될 것이고 오른쪽이 상반, 왼쪽이 하반 되겠지? 어, 지금 지층들을 비교했을 때 오른쪽에 있는 상반이 내려갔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상반이 내려갔단 말은 이거는 정단층을 말하고 있겠지? 상반이 아래로가 아니라 상반이, 어, 상반이 아래로 이동한 것 맞는 말 되겠지? 자, C. 자, 가와 나는 횡압력 작용. 어, 참고로 가 같은 경우에는 현재 횡압력 작용 상관없는 거죠. 그대로 좀 냉각되는 과정에서 절리가 만들어진 거고, 나 같은 경우에도 현재 횡압력이 아니라 정단층이기 때문에 장력이 작용한 거지. 양쪽에서 당겨서 이렇게 형성될 수 있는 거지. 이 답은 A, B 사 번 되겠지. 자, 십이 번. 자, 가나다른 서로 다른 지질구조, 주상절리, 역단층, 습곡이 나와 있습니다. 자, 가는 용암이 급격히 냉각되어 수축되면서 현재 갈라짐이 형성되면서 주상절리가 된 거지. 맞는 말이고. 자, 나에서 상반은 단층면을 따라 아래로 이동. 지금 단층면을 보게 되면 오른쪽이 상반, 왼쪽이 하반 되는데 상반인 오른쪽이 위로 올라갔죠? 그래서 단층면 아래로 내, 따라 내려갔단 말은 틀렸지. 자, 디귿. 나와 다 모두 장력을 받아 형성. 어, 참고로 역단층이나 습곡이나 모두 다 횡압력을 받아서 형성되는 거지. 횡압력, 횡압력. 답은 기역 일 번 되겠지. 자, 십삼 번. 자, 가는 관입암, 나는 포획암. 자, 화성 사진입니다. 자, 갑시다. 자, B가 바로 관입. 어, 참고로 마그마, 관입이라는 것은 마그마가 뚫고 들어오는 건데, 마그마가 지하에서 올라올 때, 자, 올라올 때 만약 갈라진 틈이 있다면 그 갈라진 틈으로 현재 보면 다 삐집고 들어가겠지. 그래서 이렇게 현재 보면, 자, 삐집고 들어가서 사이사이 현재 보면 이렇게 관입된 형태를 띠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자, 나 같은 경우에 자, 포획이란 것은 마그마가 뚫고 올라올 때 주변에 있는 암석들이 깨지게 되면 그 파편이 마그마 속에 들어가서 함께 굳어버리는 걸 말하는 거지. 말 그대로 마그마에서 포획된 걸 말하지. 그래서 D가 바로 포획암이 되는 거죠. 둘러싸여져 있으니까. 자, A에는 B에 의한 변성이 나타나기도 한다. 자, B가 바로 마그마가 뚫고 들어온 거니까 이 마그마는 아주 뜨겁지? 그래서 마그마와 닿아 있는 부분들에 기존에 있던 A가 변성이 일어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A에는 B에 의한 변성이 나타나기도 한다. 바로 B에 접해 있는 마그마에 접해 있던 부분들, 그 변성을 특히 우리가 접촉 변성이라 하기도 합니다. 마그마에 접촉돼서 열을 받아서 변성이 일어나기 때문에. 자, 니은 B는 A보다 나중에 생성. 자, 현재 보면 기존에 원래 지층이 있었고 마그마가 뚫고 올라온 거지. 당연히 그러면 관입 당한 애가 관입한 애보다 더 나이가 많은 것. 이미 벌써 형성되어 있었지. 그래서 관입한 애가 더 나이가 어린 것, 뒤에 일어난 과정이 되겠지.
자, 구성광물은 D가 C보다 주로 용융점이 높다. 자, 어, 광물, 암석이라는 것은 좀 더 작은 단위인 광물들. 어, 광물은 다 단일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단일 성분으로 되어 있는 일정 화학식을 가진 단일 성분으로 되어 있는 이 성분들이 현재 보면 단순하게 모여있는 혼합체일 뿐이야. 자, 그러면 자, 씨디 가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자, D가 D를 구성하는 광물들이 천백 도에서 녹는다고 칩시다. 자, 그리고 C를 이루고 있는 광물들이 구백 도에서 녹는다고 칠게. 근데 만약에 이 마그마의 온도가 자, 천 도야. 천 도씨라면 자, 마그마 현재 보면 C 같은 경우에는 다 녹아서 마그마 상태에 있었겠지? 그런데 이 막 주변에 둘러싸여 있는 마그마가 천 도지만 자, D라는 이 암석, 기존에 있던 암석은 이제 천백 도에 녹을 수 있기 때문에 녹지 않겠지. 맞지? 그래서 포획암들은 현재 보면 마그마가 둘러쌌지만 녹지 않았기 때문에 마그마를 구성하고 마그마의 온도보다 현재 보면 이 포획암을 이루고 있는 광물들의 녹는 점이, 녹는 온도가 더 높았다는 거지. 더 높기 때문에 녹지 않고 유지될 수가 있었던 거지. 그래서 녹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포획암의 구성 광물들이 녹는 점이 더 높다고 볼 수가 있다. 왜냐하면 마그마, 마그마를 이루고 있는 자, 주변에 있는 C 같은 경우에는 이미 벌써 녹아서 마그마였잖아. 녹았다 그 말이죠. 근데 D는 녹지 않았다. 그 답은 오 번 되는 거죠. 자, 십오 번. 자, 어느 지역의 지질 단면도 나와 있습니다. 자, 기역. 향사 구조가 나타난다. 자, 향사라는 것은 지층에서 아래로 오목한 구조를 말하는 거지. 근데 지금 이 지질 단면도상에서는 위로 볼록한 배사가 나타나 있죠. 틀렸고. 자, 과거에 횡압력 받은 적이 있다. 자, 횡압력에 의해서 역단층이 만들어지거나 또는 습곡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지. 어, 지금 이 그림 보게 되면 습곡도 나타나 있고, 그리고 이제 보면 역단층도 나와 있죠. 자, 왼쪽이 상반이 된 건 상반이 위로 올라가 있는 구조, 양쪽에서 미는 힘에 의해서 상반이 올라간 역단층이 되겠지. 그래서 횡압력 받은 건 맞겠지. 자, 디귿. 과거에 오랫동안 지층의 퇴적 중단되었던 시기가 있다. 이건 바로 부정합을 말하는 거지. 지금 그림상에 보게 되면 기저역암이 나와 있습니다. 자, 부정합면을 경계로 위에 기저역암들이 나타나 있지. 어쨌거나 아래층, 아래층의 구조가 자, 침식을 당하고 그 위에 새롭게 쌓인 구조이기 때문에 부정합이 맞겠지. 그래서 니은 디귿 답은 사 번. 자, 십육과 십칠. 자, 지금 변성된 영역들을 잘 보셔야 되는데, 자, 뭐냐면 관입한 지역과 분출한 지역이 순서 없이 나타났다 그래서, 근데 가 같은 경우에는 자, 현재 B가 바로 화성암인데, B의 아래쪽 A 부분이나 저 접해 있는 C의 영역들이 변성이 되었기 때문에 바로 가가 관입한 게 되겠지. 그리고 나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만 변성이 되어 있다. 현재 분출된 다음에 그 위에 풍화 침식해서 깎여 나가고 현재 기저여감이 있기 때문에 부정합이 되면서 이제 새롭게 C라는 지층이 쌓이게 된 거지. 자, 그래서 분출된 것은 나, 그리고 관입한 것은 가가 되겠지. 관입과 분출. 자, 순서를 보게 되면, 자, 가 같은 경우에는 A와 C가 순서대로 쌓이고 B가 관입해서 A 쪽 영역의 변성, B 쪽, 자, C 쪽 영역에도 변성이 이루어진 거지. 그래서 순서는 A 쌓이고 그 위에 C가 쌓인 다음에 B가 관입한 것. 그래서 A, C, B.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자, A가 먼저 쌓여서 형성되어 있었고 B가 분출됐고 B가 분출되면서 A와 접한 부분들의 변성이 일어났고 그리고 부정합이 되면서 그 위에 새롭게 C란 게 쌓였지. 그래서 나는 A, B, C. 자, 십칠 번. 자, 가에서 C층은 화성암 관입 이후에 퇴적되었다. 자, 가에서 C층 같은 경우에는 자, C층에도 변성이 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현재 관입보다는 C가 먼저 형성되어 있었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이 말이 틀렸다 되겠지. 틀린 것은 답은 일 번. 변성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나머지도 확인을 좀 해보면, 자, A와 C층 모두 변성. 어, 맞죠? 가에서는 A와 C 모두 다 변성됐다. 그 말은 관입한 B가 제일 마지막에, 시간상으로 봤을 때 제일 마지막에 이제 형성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자, 나는 화성암이 생성된 후 침식작용이 있었다. 자, 나를 보게 되면, 자, 관입한 다음에 분출된 다음에 화성암 역시 깎여 나가고 그 위에 기저여감이 있으면서 부정합을 이뤘지. 그래서 화성암 생성된 이후에 부정합 만드는 과정에서, 부정합이 되는 과정에서 침식작용이 있었겠지. 자, 사 번 나에서 부정합 관계에 있는 지층, 어, 기저여감이 있고 부정합이라는 걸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 번 가와 나의 모두 접촉 변성. 어, 접촉 변성이라는 것은 마그마가 관입하는 과정에서 이 뜨거운 마그마에 의해서 열에 의한 변성을 당한 영역들을 우리가 접촉 변성이라고 그러지. 어쨌거나 분출되든 또는 관입을 하든 이 뜨거운 마그마에서 접촉된 부분들이 변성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답은 일 번 되겠지.